뭐 하는 거야?
어, 우리도 저거 해볼까?
<gasps>
뭐 먹고 싶은데?
우와!
왜?
아, 미안, 난 그거. 나 원래 그런 꿈이 있었어. 모로코 있었을 때.
뭐?
아예 나중에 컸으면 그냥 할머니 쪽에 거기서 가서 집 하나 치우고 소들하고 이런 거 키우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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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네 꿈이었어.
어.
아, 갑자기 술이 땡겨네. 시원한 술이.
뭐, 소래눈?
술이는?
소래눈?
술이 뭐야? <laughs> 갑자기 술이는 땡기네. 우린 지금 어디야? 우린 지금 여기야? 아, 생각보다 크네.
응. 어, 생각보다 크다.
어, 그치.
어.
어, 좋아. <laughs> 독립운동. 밤 되면 여름 한낮이. <laughs> 아진이 어디 갔을까? 어, 너무 좋아. 그런 거 갖고 싶다. 오빠 나 화나게 만들 때 그냥 거기서 놓고. <laughs> 사건 반장 그만 봐야 돼. 아, 진짜. 목포에서도 이런 거 있었어. 와, 이거 엄청 크네. 대박이다.
왜?
엄청 크네.
응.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저보다 키 큰 연꽃 보러 왔어. <laughs> 진짜 저보다 키가 큰데? 저 원래 부여에 있는 연꽃 축제 가려고 했는데 저번 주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그래서 갈 수가 없었어요. 근데 알아보니까 여기 가까운 데가 하나 있어서 오늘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근데 난 왜 이렇게 그냥 자연으로 나가면 기분이 좋지? 아, 그것 때문에 난 그냥 시골에서 살까 그랬어.
시골?
응.
왜 시골이 좋아?
좋지. 이렇게 자연도 많고 공간도 너무 넓어.
어.
이렇게 나갈 때 뭔가 이렇게 딱 앞에 다 볼 수 있는 게 너무 많은데 도시에 살면 이렇게 나갈 때 그냥 건물 이런 거 있잖아.
아, 어, 어.
그래서 나는 그런 거 좋아해. 그 자연이나 지금.
우리 오늘 날을 잘못 잡은 것 같아. 너무 더워. 지금 조금 걸었는데 더워. 장난 아니야.
아니, 그래도 이렇게 바람 불고 있어서 너무 좋아. 여름 다 그 정도 될 거지 아니야? 조금 시원한 날에 비가 오는 거야.
어.
정말. 그럼 그냥 차라리 이런 날씨 나가는 게 나아. 비가 오면 지금보다 더 못 나갈 수도 있잖아.
장마 없어?
장마는 여름에 없어.
아,
여름에 별로 많이 비가 안 와. 나 깜짝 놀랐거든, 한국 오니까. <laughs> 아니, 우리 같은 경우는 여름에 비가 아예 내리지도 않아. 내리면 그냥 5월? 6월 정도?
어.
그때만 내리고. 근데 한국 엄청 덥고 <laughs> 비도 아니 원래 모로코에서 더워도 비가 오면 내리면 시원해져. 비가 엄청 차갑게 내리는 거고. 근데 한국에서 비도 <laughs> 뜨거운 물로 내리는 거야. <laughs> 오히려 더 습해져. 제가 한국에서 왔던 첫 번째 여름이 그때 깜짝 놀랐거든. 비가 진짜 많이 내렸어요. 근데 나 살면서 처음 보는 거야. 모로코에서 여름이 뭐냐?
어,
여름에 하면 더운 날씨, 바다에 가는 날씨 이런 거 있어.
어, 어, 어,
근데 <laughs> 한국에서 잠만 한국 가보니까 진짜 미친 듯이 비가 미친 듯이 많이 내리는 거야.
어,
게다가 하루 이틀도 아니고 며칠도 안 내내 계속 내리는 거야. <laughs> 맛있다. 나 지금 베이커리 끝났고 지금 커피 만들기 시작했어.
응,
아이스 바닐라 라떼. 아진이 만든 거.
음,
직접 만들었던 시럽, 바닐라 시럽.
음,
아, 맛있다. 개인적으로 한국 여름 이렇게 놀러 가거나 이런 거 보기 좋아. 한국에서 그 나무 종류가 달라서 그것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고, 그래도 난 그거 좋아해. 초록색 보는 거.
음.
근데 한국에 왔을 때 빨간색, 노란색 더 보는 게 더 좋아하게 됐어. 겨울, 가을, 아,
아, 가을. 맞아, 가을 진짜 좋아하더라. 그런 색깔을 많이 못 봐서 그렇지.
본 적 없어. 왜냐면 제가 살았던 동네는 그냥 꽃잎 아예 노란색으로 빨리 변하게 되고 떨어져.
음,
근데 한국에서 나무가 종류가 너무 많아서 빨간색 되는 것도 있고 노란색 되는 것도 있잖아.
어.
그래서 그거 나한테 너무 좋았어. 그리고 한국에서도 그것도 있어. 불꽃 봄 때. 그것도 보기 너무 좋아.
아,
뭐 하는 거야?
어, 우리도 저거 해볼까? 저거 옛날,
나 한 살 오빠가 요즘 얘기해봐도, 아, 저번에, 아, 잠깐만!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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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저번에 우리는 그거 했을 때, 배드민턴 했을 때, 그거 얘기했잖아. 근데 그거 안 했잖아. 약속 안 지켰잖아.
뭐 맛있는 거? 알았어.
속상해.
뭐 먹고 싶은데?
와, 쓰레기통 있어.
왜?
와, 드디어 쓰레기통 봤어. 이거 뭘 해야 되는 거 있어? 와, 진짜.
드디어 쓰레기통 봤어?
한국에서 보기 힘든 거 봤어. 여기서 쓰레기통 찾아봤으니까 여기서 인증샷 시켜야 돼. 인생샷. <laughs> 아, 나도 해보고 싶다. 뭐야?
여기서 기다리자.
응. 아, 옛날 그거. 이거.
이거는 알지.
추억이야, 추억. 이거.
있어?
아, 있었어, 옛날에. 모로코에서 그 통신 시스템이 한국과 달라. 그냥 매달 나가는 돈 있고, 아니면 그냥 몇 번에 얘기하고 싶은 제한에 바로 충전하는 거야.
아, 충전.
그래서 그때 만약에 충전 전화해야 되는데 충전 안 돼. 내가 그냥 이런 데가 가서. 이거 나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그때 아직 있었는데. 무슨 얘기할까? 마시는 거?
이거 4개 하자고?
아, 나 핑크 핑크.
근데 나도 이거 처음 해봐.
스트레칭 해야 돼. <laughs> 내가 먼저 시작할까?
어, 해봐.
여기? 안 될 거야?
안 됐어. 안 돼. 이거 생각보다 어렵나 보네.
<laughs> 어렵지? 됐지. 두 개.
두 개. 이게 재밌어?
응. 응.
오. 오. <laughs> 이거 진짜 재밌나 보다. 오, 됐네. 오.
아, 됐어.
어. 들어간 거야? 아.
나 내가 오빠가 해볼까?
그래. 이거 다 던지라고?
어. 화이팅, 화이팅.
하나,
아, 하나,
둘.
둘. 아, 생각보다 어렵네.
생각보다가 아니고 그냥 어려워.
아, 세 개.
셋, 넷,
네. 아, 기다려, 기다려.
다섯.
오, 멋있네. 내가 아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 수, 내 수. 그렇게 부여를 갔는데 연꽃 핀 건 못 보다가 드디어 보네.
어, 그러게.
와. 근데 활짝 안 폈다.
어. 일로, 일로, 일로. 나 이거 해보고 싶다.
이거 뭐?
이거에서 걸어가는 거.
거기서, <laughs>
<laughs> 와, 거기서도 너무 예쁜데.
아니, 여기서 걸어가면은
응.
1000만 조회수 나올 거야. 1000만 조회수.
<laughs> 그거야. 그 개구리 아기. 봤어?
올챙이?
어.
아, 어, 맞아, 맞아. 올챙이. 아, 올챙이를 개구리 아기라고 표현하는 건 처음 들어보네.
개구리 아기 맞잖아. 아, 이쁘다. 괜찮으면 찍어야겠다.
아, 잠자리다. 와, <laughs> 와, 이쁘다. 오빠가 시골에 사는 게 좋아? 도시에 사는 거 좋아?
나는 그 자연 가까운 도시? 완전 시골 말고. 시골은 살아본 적이 없어, 오빠가.
아, 나도 한국 시골 살아본 적 없어. 해보고 싶다. 아니, 나 원래 모로코 있었을 때 시골 엄청 좋아했어.
저기 들어갈 수 있어. 어.
여기서 잠깐 앉을까?
어, 그래?
여기서 고추장 담으려면 얼마나 필요할까? 간장 몇 리터 정도 필요할까, 여기?
여기는 아진이도 담을 수 있어. 앉아.
알겠지.
<laughs> 아니야.
자기 앉아. 와, 꽃이다. 빨간 꽃이다.
아, 더워.
빨간색도 있고.
어.
응, 이거 너무 예쁘지. 나 어렸을 때 방학 있었을 때마다 할머니 집으로 갔어.
응. 어.
거기서 동물도 많았고
할머니 집 이름이 뭐야? 도시 이름이?
대부분 뭐 차우나 좋아산 이렇게 부르는 거고, 거기는 산 있고 강 있고 그리고 거기 자연 엄청 예뻐.
어.
그래서 거기서 여름에 있었을 때마다 거기서 갔거든.
어. 어.
할머니 소들도 있었고 그 동키도 있었고 그리고 강아지들 이렇게 고양이들 딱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어. 응. 응. 응.
근데 거기 아직 수돗물 없어. 물 필요하면 강까지 가야 돼.
어. 어.
강 가서 거기서 물 담고 올라가는 거야.
어.
그거 항상 친구들하고 같이 있어.
어.
너무 재밌었어. 소 먹어야 되는 탕 따로 있어. 집에 하고 좀 거리가 있어.
어.
한 10분 걸으면 거기서 내가 가끔 내가 했어.
어.
내가 거기서 소들 다 거기까지 데리러 갔고 집에까지 데리러 왔어.
어.
이렇게 그런 거 자주 내가 했어.
응.
너무 재밌었어. 근데 신기한 거? 시골 애들이 도시 애들 부러워해.
어.
<laughs> 근데 나는 그때 시골 애들이 너무 부러워했어.
공원 많아도 이런 도시보다 그냥 시골이다?
시골 최고. 그치. 거기서 강아지도 키우고 강아지도 편하게 키울 수 있고 가능하면 소들.
어. 어.
나 원래 그런 꿈이 있었어. 모로코 있었을 때.
뭐?
아예 나중에 컸으면 그냥 할머니 쪽에 거기서 가서 집 하나 치우고 소들하고 이런 거 키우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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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네 꿈이었어.
어. 아, 진짜?
근데 한국에 오게 됐어. <laughs> 왜냐면 거기서 살기가 너무 좋았어.
어.
그리고 그거도 아직 있어.
아.
아, 거기 농사하는 사람들 많아.
어, 어,
근데 자기들끼리 그냥 가족이야. 원래 그 마을 그냥 다 가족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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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가족이야. 진짜 가족이야. 그래서 다들 같은 성 있어.
어, 어,
다들 같은 성이야. 그래서 물 파들어 가면 강 쪽에 있는 땅들 거기서 멜론하고 수박 농사하는 거예요.
어, 어, 어,
왜냐하면 멜론, 수박 이런 거 물 많이 필요해. 그래서 강 쪽에 있는 땅들만 과일 농사하는 거야.
어,
과일하고 야채. 그래서 거기서 항상 우리 엄마의 사촌? 항상 거기서 수박이나 멜론 이런 거 나한테 줬어.
어,
먹으라고. 항상 그렇게 <laughs> 해줬어. 항상 나를 볼 때마다 항상 저를 부르고 이거 가지고 가라고. 거기서 진짜 여름 때 멜론, 수박 다 공짜로 먹었어.
어, 어,
<laughs> 저희 할머니도 할머니 그 올리브 땅 있었고 그래서 올리브도 가끔 걔네들한테 주고 이렇게 돈 주고 받는 거 그거 안 좋아해.
어, 어, 음.
그냥 주는 거야.
아, 아, 아,
왜냐면 다 가족이니까 다 그렇게 하는 거였어. 그래서 진짜 거기서 매일 거의 매일 수박 먹었어.
응,
그리고 다들 거기서 날 알고 있었어. 그래서 거기서 가면서 계속 인사, 계속 인사.
어,
계속 가끔 다른 사람이 저쪽 있어도 멀리 있어도 보면 무조건 이름 부르고 인사하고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어, 어, 아. 그 한국 시골 정서랑 맞겠네?
오, 비슷할걸요? 거기서 왜냐면 다들 자기들끼리 알고 있었고 어렸을 때부터 같이 이렇게 살았고.
어, 약간, 어.
뭐야? 절이야?
아니야, 아니야. 그런 좀,
얘는 왜 이렇게 피곤하게 보여? 진짜 힘없게 보이네.
피곤해 보여?
그냥 억지로 하는 것 같다.
그냥 입을 벌리고 물을 뱉는 것 같다.
그치? 이런 집 살고 싶다. 이런 한옥집 이렇게.
한옥집도 인테리어 잘 해놓으면 이뻐.
아,
아, 원래 저기 배다리가 여기 있는데, 없앤 게 아니고 지금 비 왔잖아.
없어졌어? 아,
여기가 두물머리거든, 바로 앞에가. 여기도 사람들 많이 가거든.
그럼 비 와서 없어졌어?
아니, 그 위험하니까 일단 빼놓은 거지.
여기 뱀 없어?
나는 한국 살면서 뱀을 한 번 봤어, 초등학교 때.
나는 작년에 봤어, TV에서. <laughs> 한강에서 나왔다고.
아,
아, 갑자기 술이 땡겨네. 시원한 술이, 수리눈?
뭐 소래눈? 소래눈?
술이 뭐야? <laughs> 갑자기 술이 땡겨네.
등산한 것 같다, 지금 얼굴이 둘 다. 땀 범벅 돼가지고. 일로 와.
가자. 가자, 가자.
근데 오빠도 일단은 한번 해봐야 알 것 같아, 시골 생활을.
시골생활? 너무 재밌어.
어,
농사하고.
뭐 친척 집도 시골집이 없었어가지고.
아니, 우리 오빠도 그거 안 좋아했어. 엄청 싫었어.
아, 오빠는 시골 안 좋아했어?
할머니 집 가는 게 너무 싫었어.
가는 거? 아,
근데 나는 안 그랬어. 응, 응.
그러면은 그 시골에 거기도 이렇게 시내라고 해서 마트 이런 데 가야 될 거 아니야.
응. 아, 그거 일주일마다 한 번씩 그 시장 같은 거 열리는 거야.
어.
근데 좀 거리가 있고, 근데 거기 안에 그냥 작은 마트 같은 거 파는데, 근데 거기서 물건이 좀 비싸게 파는 거야.
아, 어, 어, 어.
한 뭐 약간 그냥 그 시장보다는 약간 좀 비싸게 파는 거.
아. 시장이 열리고 거기서 뭘 사오고.
어, 응. 필요한 거 다 거기서 사오는 거.
아.
봄바람이 날리나. 나 노래 부를게. 어르신들 다 도망갈 거야. <laughs> 시작할까? <clears throat> 됐어, 됐어. 봄바람이 날리나. 와, 보라색이다.
야, 이거 어떻게 봤냐? 나 그냥 <laughs> 보이지도 않았는데. 응.
어디서 할까? 여기서 할까? 이거 완전 수학하고 피직 엄청 잘해야 돼. 성공.
오.
이번에 성공. 오늘 여기까지고 재밌게 봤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